그러시고 저는 예산 같은 거 말이죠. 그 영양교사 원로수당 문제 그런 돈은 좀 지급해 주는 것이 맞겠던데 왜 기재부가 탁 틀어막고 있죠? 그 영양교사 원로수당 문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영양교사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좀 뭐 기타 이제 정식으로 가르치는 교사들하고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만 그 부분 검토를 해가지고 저 방안을 좀 찾아보도록 있습니다.
예. 그거 인사혁신처나 교육부가 이미 다 동의를 해서 기재부에 요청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런 돈들은 지급해 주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해요.
네. 예.
제가 봐도 내용을. 그러니까 기재부에서 아껴야 할 부분은 아끼도 해요. 아까 일자리 예산 같은 경우는 신중하게 검토를 해서 이거 재고를 해봐야 돼요. 이거 돈만 이렇게 20조 가까이 낭비할 일이 아니고. 그러나 영양교사 원로수당 같은 것은 제가 보니까 너무 타당하고 합리적인 일이란 말이죠. 이것은. 저는 그런 것은 바로 조치해 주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경제 전망이 번번이 빗나가는 그런 문제라든지 또 한국 수출입은행 출자 관련 사항 또 조달물자 구매 관리 지원에 관한 그런 예산에 관해서는 서면으로 질의를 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